어, 제가 아웃리치 와서 느낀 점은 어, 제가 후발대로 왔는데 어, 후발대로 와서 제가 많이 섬기지 못했지만 어, 제가 이제 오면서 중간중간 이제 카톡, 카톡방을 봤는데, 이제 단체 카톡방을 봤는데, 어, 이제 노인정을 다들 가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어, 거기 있는 이제 어르신분들과 이제 뭐 은혜 나누고 대화 나누고 이제 섬김 나누면서, 어, 보았던 사진들을, 어, 이렇게 보니, 아, 참, 제가 같이 못했던 게 좀 많이 아쉽고, 어, 저도 이제 좀 어르신들을 이제 좀 이제 부모님들도 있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이제 계시는데 어르신분들 이제 좀 모시는 거를 나름 좀 얘기 나누는 걸 좋아해갖고 같이 그 부분에서 함께 못한 점이 좀 살짝 아쉬웠고, 이제 다음에 오면은 이제 못했던 부분을 이제 같이 나누지 못했던 부분을 어, 나누고 싶고, 음, 그리고 또 느낀 점이 이제 어, 제가 이제 형제 자매님들을 보면서 이제 각자 개개인마다 너무너무 개성이 다르고 뭐 매력도 너무 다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모이는 이런 단체이기 때문에 좀 약간 어려운 점도 물론 있었긴 있었지만 이제 배울 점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저는. 예. 이제 서로 자기 이제 자리에서 이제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보고, 어, 정말 프로구나, 어, 이렇게 느꼈고, 저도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어, 나도 뭔가를, 어, 하고 싶다, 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마음이, 어, 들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어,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질문으로 어, 아웃리치 이제 이 기간 동안 혹시 가장 기뻤던 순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요?
음, 기뻤던 순간은 지금 생각나는 게 딱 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제가 식사팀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제가 만들어준 음식들을 너무나 맛있게 드셔가지고 그게 너무 기뻤고 되게 보람됐고, 음, 그러니까 저로 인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웃고, 어, 즐기는 모습들을 보니까 되게 뿌듯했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어제 이제 저희 신철원 중앙교회라는 이제 그 컨텐츠를 갖고 이제 홍보 영상을 만들었는데, 솔직히 저도 이제 막 웃기고 뭐, 어, 재밌게 하는 그런 재능이 좀 많이 부족해요. 예, 부족한데 같이 이제 다 같이 하니까 저도 이제 몰랐던 그런 나름 작은 조그만 그런 끼들? 예, 그런 게 이제 조금씩 발산이 돼서 이제 같이 너무나 저도 재밌게 광고를 찍었는데, 어, 그 부분이 너무 좀 인상 깊게, 예, 남았고, 그리고 너무 다들 잘해주셔가지고, 예, 재밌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아웃리치 기간 중에서 반대로 가장 이때는 좀 어려웠다, 이때는 좀 힘들었다, 이런 순간들이 있나요?
음, 힘들었던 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뭐 전부 다 형제 자매님들도 이제 잠을 못 자잖아요. 이제, 어, 물론 영상 팀장님도 그렇고 이제 제일 잠을 이제 못 주무셨고 이제 그런데 좀 수면 부족이 좀 많이 심했던 것 같아요. 예. 좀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놀러 온 게 아닌 이제, 어, 나눔과 섬김을 하러 온 이런 모임, 이런, 어, 모임이기 때문에, 어, 좀, 음, 개인적으로 희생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힘들었던 점은, 음, 서로가 좀 아쉬웠던 점이, 물론 이제 제가 이제 뭐 겪은 건 아니지만 뒤늦게 와갖고 이제 좀 보게 된 광경이, 서로 이제 너무 다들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는데, 어, 그리고 이게 저희가 일을 하러 온 게 아니고, 어, 물론 즐기러도 오고 섬기러도 온 자리이기 때문에 좀 즐겁게, 어, 서로 이제 위로해주고 다독여주면서 해야 되는데 좀 자기 입장만 좀 얘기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자기 입장 있죠, 다 있고 이제 개개인적인 이제 좀, 어, 그런, 어, 음, 개개인적인 그런 뭐라 그러지? <laughs> 음, 음, 개인적인 이제 좀 약간, 어, 속, 속상함 그런 거?
억울함? 아쉬움?
예. 나는 이렇게 했는데 상대방은 이렇게 못 알아주고, 어, 그런 게 좀 표현, 표현을 하는 건 좋은데 좀 순화해갖고, 물론 다른 사람들도 다 이제 힘들고 이제 갑작스럽게 닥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서로 이제 고충이 있는데 그거를 좀 잘 순화해갖고 위로해주면서 자기의 그런 고충들을 얘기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좀 힘든 부분만 너무 토로해갖고 이게 서로 감정이 상하는 부분이 좀 생겼고, 그런 부분, 부분으로 인해 다른 형제 자매님들이 좀 마찰이 생긴 게 좀 너무 아쉬웠고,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런 부분이 아쉬웠고, 다음에는 이제 좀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자기 고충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풀어갔으면 좋겠어요. 그 부분이 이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어, 저희 마지막 질문이에요. 음, 우선 지금까지 너무 인터뷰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아웃리치를 이제 갔다 온 이후에 이제 민우 형제님의 삶에서 조금 약간 각오 같은 것이 있을까요?
음, 각오는 저도 이제 집으로 가면은 이제 한 부모님의 이제 아들이고 그러기 때문에 좀 아무리 나이가 들고 그래도 이제 좀 철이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제 부모님한테 의지하고 심지어 이제 뭐 밥을 먹는데도 제가 차려 먹은 적이 없는데 여기 와갖고 이제 제가 이제 반대 입장이 돼서 누군가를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이제 만찬을 준비하고 그걸, 그거를 맛있게 이제, 음, 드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이제 아, 이제 돌아가서도, 어, 뭐 매일은 솔직히 힘들고 이제 가끔씩이라도, 어, 부모님을 위해서 좀 이제 제가 맛있는 걸 해드리거나 뭐 요리를 해드, 해드리거나 뭐 그리고 집안일을 해드리거나 등등, 음, 효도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생겼습니다. 네.